오케이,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제품 이름은 치타고요. 치타를 이제 오프로드에서 주행하다 보면 손님께서 이제 먼지가 묻거나 막 흙이 난리가 날 때가 있는데요. 보통 이제 흙에서 묻다 보면은 이제 이런 데 사이사이에 다 안 들어간 데가 없이 다 들어가요. 그러다 보면 이제 손님께서 이제 먼지 묻었으니까 여기 부분 이제 물청소 해가지고 뿌리는 건 좋은데요. 물청소 다음에 컴프레서 뿌릴 때 기본적으로 슉 뿌리잖아요. 뿌린데 전선 들어가는 사이 부분 있죠. 여기를, 이 안에를 불면 이 안으로 더 들어가면서 이 공기구멍이 생겨버려요. 공기구멍에 물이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쉽게 해서 물, 물꼬를 트면 안 돼요. 그래서 이왕이면 그 에스디 팔십이라는 스프레이 같은 게 있는데 스프레이를 뭐 뿌려주시거나 더블유 사십 절대 뿌리면 안 돼요. 왜냐면 지티 세븐이라는 게 있는데 지티 세븐 지금 안 나와서 에스디 팔십을 스프레이를 쫙 뿌려주면 이게 유막 형상으로 이래가지고 여기 같은 게 먼지가 묻잖아요. 그냥 지금 먼지가 달라붙는데, 어, 스프레이를 뿌리고, 뿌리고 나면은 요, 요 그 물질 밑에 이제 간, 자고 있다가 먼지가 위에 쌓이고 물 뿌리면 먼지만 날아가는 그런 식으로 나오는 스프레이가 있어요. 그거 뿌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자, 메탈로 되어 있는 부분들, 파란 이 색깔이 이제 금색으로 되어 있는 물질은 다 메탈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업그레이드 하냐고 또 히트 싱크 달았는데 히트 싱크가 또 시원하게 또 해줄, 해줄 겁니다. 또 기어박스가 이게 안에 밀폐 방식이기 때문에 음. 밀폐 방식이기 때문에 먼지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윌리 바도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쇼크타워 어깨는 메탈로 딱 이러지만 여기는 이제 부드럽게 돼 있어요. 일부러 부드럽게 되려고 플라스틱과 메탈의 조합이니까요.
아, 예.
이게 뭐 무조건 메탈로 돼 있어서 좋은 차가 아니라 강한 것도 있지만 이렇게 부드러부드러지게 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부딪히면 안 돼요. 여기는 웬만하면 부딪히지 않게끔 잘 굴리셔야 되고, 바르게 부딪히더라도 좀 부드럽게 이제 차가 이제 그 되긴 해요. 그렇지만은 심하게 부딪혀버리면 견적이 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 안에도 메탈로 있으니까 아주 시원하게 주행했을 때는 뭐 기스도 안 나요. 기스 크게 나지 않을 거예요.
네.
다른 스프, 뭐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계속 기스가 나는데, 물론 기스가 나더라도 이제 그 돌멩이 튀기는데 얘는 어 그냥 버티는 애들이고, 다른 같은 경우는 막 기스가 안에서 박혀가지고 돌멩이도 기스가 엄청나게 심하게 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다른 차보다는 좀 더, 어, 좀 터프하게 굴리더라도 견적이라든가 강성도 좋으니까 뭐 무리가 되지 않는 그런 차입니다.
예.
구동계통도 되게 좋고요. 잘 나온 차예요. 저는 이제 치타를 되게 좋아하는데 우리는 또 치타를 또 선택해 주셨으니까 안전주행, 그리고 아까 공중에서 안 뛰어봤는데, 자, 공중에 한번 뛰어볼게요. 자, 어, 앞뒤로 잡으셔야 될 거예요. 앞뒤로 앞뒤로 잡아주시고요. 아, 발, 손 좀 하셔야 돼요. 뒤 잡으셔야 되고요. 아까 당길 때는 제가 당길게, 아까 속도 준다 했으니까요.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사십 퍼센트고 우리님께서 이제 아까 속도를 빠르게 해달라 그러면은 이제 이게 돌리면 돼요. 이렇게요. 그러면은 이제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안 할게요. 팔십 퍼센트 하면 자, 속도가 위험하죠. 그래서 다시 사십 퍼센트로 내, 내, 어, 낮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
이렇게 세죠? 잠깐만요. 브레이크가, 아, 앞뒤 브레이크가 있는데, 잠깐만요. 앞에. 아, 팔십, 여기를, 여기 팔십 있죠? 여기 당겨서 지금 화살표 방향 있잖아요.
네.
화살 방향이 지금 브레이크, 앞인데 얘를 지금 팔십으로 내리고요. 아, 얘를 사십으로 내리고요.
예.
브레이크를 팔십으로 올려야 돼요. 이거, 이거를 사십으로 내리고, 사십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밀면 브레이크잖아요.
아.
지금 밀었거든요. 밀으니까 브레이크 방향 됐어요.
예.
얘를 브레이크를 팔십으로, 팔십으로 해서 입력. 오케이. 이때 이렇게 되는 거죠. 잡으세요.
음.
오케이. 이 정도까지 해서 음, 이제 크게 부담되지 않게끔 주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짜잔.